여러분 어릴 적 밥 먹고 바로 누우면 안 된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심지어 바로 누우면 소가 된다고까지 하는 말도 있었습니다. 그만큼 밥 먹고 눕는 것에 대해서 어르신들은 좋지 않은 시선으로 봐오셨을 것입니다. 저는 사십 년 넘게 뇌수술을 해온 신경외과 의사 김한수입니다. 그런데 의학을 공부하면서 이 말은 완전히 틀렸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식사하고 나면 졸리시죠? 우리 인체는 정말 신비로운 것이 모든 것이 부족하면 그 부족함을 채워달라는 신호를 준다는 것입니다. 밥을 먹고 나니 밥이 들어간 음식을 열심히 소화시키기 위해 피가 위로 모이게 되니 위쪽 뇌의 피가 모자라 이걸 하품으로 신호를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뇌에 피가 모자라는 증상이 자주 많이 있으면 나타나는 증상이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 어르신들이 단어도 듣기 싫어하는 치매입니다. 지난달에 오신 칠십구 세 이순자 할머니 얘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이 저한테 오셔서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요즘 깜빡깜빡하는 게 너무 심해져요. 밥만 먹으면 머리가 멍해지고 졸려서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혹시 치매 아닌가요? 검사를 해보니 다행히 치매는 아니었어요. 하지만 뇌로 가는 피 흐름이 많이 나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할머니에게 딱 한 가지만 바꾸라고 했어요. 할머니, 식사하시고 누우세요. 어르신께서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선생님, 그러면 안 된다고 배웠는데요. 그래서 제가 설명해 드렸어요. 어르신 식사하고 누우시면 뇌로 피가 가는 것이 이십 퍼센트 이상 늘어납니다. 그러면 뇌는 더 활발히 운동하고 그러면 지금 깜빡깜빡 하시는 것도 멍해지는 것도 없어지실 겁니다. 삼 주 후에 이순자 어르신이 다시 오셔서는 선생님 머리가 맑아져서 깜빡깜빡 하는 것도 없어졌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 영상을 보러 오신 어르신들도 정말 밥 먹고 눕는 게 뇌 건강에 좋다는 말이 사실인가 하는 생각에 오셨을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도 왜 그동안 밥 먹고 바로 눕지 않았는가를 후회하시면서 주변에 이 영상을 많이 알려주실 것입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상식을 뒤집는 그 얘기 같이 확인해 보실까요? 그럼 왜 나이가 들면서 밥만 먹어도 이렇게 힘들어지는 걸까요? 젊었을 때는 밥 먹고 바로 일해도 괜찮았는데 이제는 식사만 하면 머리가 무겁고 졸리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지시죠? 이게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우리 몸속에는 우리가 신경 쓰지 않아도 저절로 움직이게 해주는 신경들이 있어요. 심장을 뛰게 하고 위장을 움직여서 소화시키고 혈관을 넓혔다 좁혔다 하면서 피를 온몸에 돌려주는 신경 말이에요. 이 신경들이 젊을 때는 아무 문제 없이 잘 일을 했는데 나이가 들면서 점점 고장이 나기 시작합니다. 특히 우리 뇌로 가는 피를 조절하는 신경이 가장 먼저 문제가 생겨요. 지난주에 오신 칠십사 세 박철수 어르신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이 저한테 오셔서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요즘 밥만 먹으면 숨이 막히고 가슴이 답답해요. 그리고 머리가 너무 무거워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검사를 해보니까 심장도 폐도 다 괜찮았어요. 그런데 뇌로 가는 피의 흐름을 재어보니까 정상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부족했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목뼈와 등뼈가 굽어지기 시작해요. 그러면 뇌로 올라가는 혈관들이 눌리게 되고 동시에 그 혈관들을 조절하는 신경도 같이 눌려서 제대로 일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어요. 뇌는 우리 몸이 쓰는 산소의 이십 퍼센트를 혼자 다 써버리는 기관이에요. 몸무게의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 작은 뇌가 산소를 그렇게 많이 쓴다는 거죠. 하버드 의대에서 연구한 결과를 보면 뇌로 가는 피가 십 퍼센트만 줄어도 기억력이 떨어지기 시작하고 이십 퍼센트 줄어들면 깜빡깜빡하는 증상이 심해진다고 했어요. 삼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면 치매 위험이 세 배 이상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밥을 먹고 나면 더 심해지는 거예요. 소화를 위해서 위장으로 피가 몰려가니까 그나마 부족한 뇌로 가는 피가 더더욱 줄어들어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머리가 멍해지고 졸리고 정신이 없어지는 게 당연한 거예요. 젊은 사람들은 혈관도 튼튼하고 신경도 멀쩡해서 이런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 나이가 되면 이미 여러 곳이 약해져 있는 상태에서 밥까지 먹으면 뇌가 완전히 굶어버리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박철수 어르신께 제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어르신, 식사하시고 나서 삼십 분만 누워 계세요. 그러면 뇌로 가는 피가 이십 퍼센트 이상 늘어나서 머리가 맑아지실 거예요. 어르신이 처음엔 의심스러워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그런데 밥 먹고 누우면 안 된다고 배웠는데. 그래서 제가 설명해 드렸어요. 어르신, 그건 젊은 사람들 얘기고 우리 나이에는 오히려 누워야 뇌가 살아나요. 서 있으면 중력 때문에 피가 아래로 내려가는데 누우면 그 중력의 영향을 안 받아서 뇌로 피가 잘 올라가거든요. 이 주 후에 다시 오신 박철수 어르신이 완전히 달라져 계시더라고요. 선생님, 밥 먹고 누우니까 정말 머리가 맑아져요. 가슴 답답한 것도 없어지고 오후에도 정신이 또렷해요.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 있으시죠? 식사만 하면 머리가 무겁고 졸리고 오후가 되면 정신이 하나도 없고, 이게 다 나이 들면서 뇌로 가는 피가 부족해지기 때문이에요. 특히 요즘 어르신들은 더 심해요. 왜냐하면 젊었을 때부터 앉아서 일하는 시간이 많아졌거든요. 옛날 우리 부모님들은 농사짓고 밭일하고 서서 일하는 시간이 많았는데 지금 어르신들은 젊을 때부터 사무직이나 앉아서 하는 일들을 많이 하셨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목뼈와 등뼈가 더 빨리 망가지고 뇌로 가는 혈관과 신경들도 더 일찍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거기다가 요즘은 스마트폰까지 보시니까 목이 더 빨리 굽어지고 있어요. 서울대학교 의대에서 연구한 결과를 보면 목이 앞으로 일 센티미터만 나와도 뇌로 가는 피가 십오 퍼센트 줄어든다고 했어요. 그런데 스마트폰을 보거나 앞으로 숙인 자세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목이 삼에서 사 센티미터씩 앞으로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뇌로 가는 피가 절반 가까이 줄어든 상태에서 밥까지 먹으면 뇌가 완전히 산소 부족 상태가 되는 거죠. 이런 상태가 계속되면 뇌 세포들이 하나씩 죽어가기 시작해요. 일본 도쿄 대학에서 이십 년 동안 추적 조사한 결과 식후에 머리가 멍해지는 증상이 자주 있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치매에 걸릴 확률이 이 점 오 배 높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식사하시고 누우시는 습관을 들이셔야 해요. 이게 단순히 피곤해서 쉬는 게 아니라 뇌를 살리는 치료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물론 처음에는 어색하실 거예요. 평생 밥 먹고 바로 설거지하고 청소하고 바쁘게 사셨는데 갑자기 누우라고 하니까 이상하시겠죠. 하지만 이게 여러분 뇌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에요. 그런데 혹시 이런 생각 드시는 분 계실 거예요. 그럼 눕기만 하면 다 낫는 거냐? 그건 아닙니다. 단순히 피로한 것과 뇌에 진짜 문제가 있는 것은 차이가 있거든요. 이 차이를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야 어떻게 누워야 하는지, 얼마나 누워야 하는지, 그리고 절대 하면 안 되는 것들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 수 있어요. 그럼 단순히 피로한 것과 뇌에 진짜 문제가 있는 것을 어떻게 구분할까요? 단순 피로는 말 그대로 며칠 푹 쉬면 좋아져요. 예를 들어서 손자, 손녀가 놀러와서 며칠 힘들게 보냈다거나 아니면 무슨 행사 때문에 몇 날 며칠 바쁘게 지냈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며칠 푹 쉬시면 아, 이제 좀 괜찮네 하면서 원래대로 돌아와요. 그런데 뇌에 문제가 있을 때는 달라요. 아무리 쉬어도 계속 반복돼요. 매일매일 밥만 먹으면 머리가 무겁고 매일매일 오후만 되면 정신이 없고 매일매일 똑같은 증상이 나타나요. 육십팔 세 최말순 할머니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이 저한테 오셔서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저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자꾸 피곤해요. 특히 밥만 먹으면 세상이 빙빙 돌고 토할 것 같아요. 처음에는 감기라도 걸렸나 싶어서 며칠 푹 쉬었는데도 똑같아요. 이분이 이런 증상이 언제부터 시작됐는지 물어봤더니 육 개월 전부터라고 하시더라고요. 육 개월 동안 매일매일 똑같은 증상이 반복되는 거예요. 이건 단순 피로가 아니죠. 검사를 해보니까 역시나 뇌로 가는 피 흐름에 문제가 있었어요. 그런데 더 자세히 살펴보니까 목뼈가 많이 굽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목을 한번 만져보세요. 목 뒤쪽에 뼈가 만져지죠? 이 뼈들 사이사이로 뇌로 올라가는 혈관들이 지나가요. 그런데 목이 앞으로 굽거나 옆으로 틀어지면 이 혈관들이 눌려서 피가 제대로 못 올라가는 거예요. 최말순 할머니는 젊었을 때부터 재봉일을 사십 년 넘게 하셨대요. 하루 종일 고개를 숙이고 재봉틀 앞에 앉아 계셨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목뼈가 일자로 펴져야 하는데 거꾸로 굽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할머니에게 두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는 식사하시고 삼십 분씩 누우세요. 두 번째는 하루에 한 번씩은 목을 뒤로 젖히는 운동을 해보세요. 그런데 할머니가 의심스러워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밥 먹고 누우면 체한다고 했는데. 그래서 제가 설명해 드렸어요. 할머니는 지금 뇌가 굶고 있어요. 누우시면 중력을 안 받아서 뇌로 피가 이십 퍼센트 더 많이 올라가요. 그러면 어지러운 것도 없어지고 머리도 맑아져요. 한 달 후에 다시 오신 할머니가 완전히 달라져 계시더라고요. 선생님, 밥 먹고 누우니까 정말 세상이 달라져요. 어지러운 것도 없어지고 오후에도 정신이 또렷해요. 여러분도 구분해 보세요. 만약에 이런 증상들이 한 달 이상 계속 반복된다면 단순 피로가 아니에요. 밥 먹고 나서 항상 머리가 무겁다, 항상 졸리다, 항상 어지럽다. 오후만 되면 항상 정신이 없다, 항상 깜빡깜빡한다. 이런 항상이라는 말이 들어가면 뇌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반대로 가끔 그런 거는 괜찮아요. 어제 좀 무리했나? 오늘 잠을 못 잤나? 이런 특별한 이유가 있을 때 가끔 그런 건 단순 피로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 나이 되면 이런 뇌 문제가 생기는 이유가 따로 있어요. 첫 번째는 목뼈 문제예요. 요즘 어르신들은 젊었을 때부터 앉아서 일하는 시간이 많았어요. 사무직, 공장에서 앉아서 하는 일, 그리고 요즘은 스마트폰까지 보시니까 목이 더 빨리 망가져요. 두 번째는 등뼈 문제예요. 나이가 들면서 등이 굽고 어깨가 앞으로 말리죠? 이렇게 되면 가슴이 눌려서 숨쉬기도 힘들어지고 심장에서 뇌로 올라가는 피의 힘도 약해져요. 세 번째는 골반 문제예요. 오래 앉아 있으면 골반이 틀어져요.
골반이 틀어지면 등뼈도 따라서 틀어지고 결국 목까지 영향을 받아요. 이 세 가지가 다 연결되어 있어요. 골반이 틀어지면 등뼈가 굽고 등뼈가 굽으면 목도 앞으로 나와요. 그러면 뇌로 가는 혈관과 신경이 전부 눌려서 뇌가 제대로 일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있으면 약을 먹어도 소용없어요. 왜냐하면 근본 원인을 해결하지 않았거든요. 두통약을 먹으면 그 순간은 괜찮을지 몰라도 계속 목뼈가 혈관을 누르고 있으니까 또 아프게 되는 거예요. 소화제를 먹어도 마찬가지예요. 그 순간은 소화가 될지 몰라도 위장을 조절하는 신경이 계속 눌려 있으니까 또 소화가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분명히 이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여러 가지 약을 드시고 계시는데도 증상이 계속 반복되시는 분들 말이에요. 그런 분들은 이제라도 식사 후에 누우시는 습관을 들이셔야 해요. 이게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지만 적어도 뇌로 가는 피를 늘려서 증상을 많이 줄여줄 수 있어요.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누워야 하는지, 얼마나 누워야 하는지, 누울 때 주의할 점은 무엇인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누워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식사하시고 바로 눕지 마세요. 오 분 정도는 앉아서 천천히 숨을 쉬세요. 갑자기 누우면 위에 있는 음식이 식도로 역류할 수 있거든요. 두 번째, 누울 때는 완전히 평평하게 눕지 마시고 상체를 조금 올리세요. 베개를 하나 더 받치시거나 소파 팔걸이에 기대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면 위에서 음식이 넘어오는 것도 막고 동시에 뇌로 피가 잘 올라가게 할 수 있어요. 세 번째, 팔을 가슴 위에 올려놓으세요. 이게 정말 중요해요. 팔을 아래로 내리고 계시면 어깨와 목 주변 혈관이 눌려서 피가 잘 안 올라가거든요. 팔을 가슴 위에 올려놓으면 어깨가 펴지면서 목으로 가는 혈관이 넓어져요. 칠십일 세 김봉순 할머니가 이 방법을 써보시고 나서 깜짝 놀라셨어요. 선생님, 팔을 올리고 누우니까 정말 다르네요. 목 뒤가 시원해지면서 머리가 확 맑아져요. 네 번째, 시간은 삼십 분이 적당해요. 너무 짧으면 효과가 별로 없고 너무 길면 밤에 잠이 안 와요. 정확히 삼십 분 재실 필요는 없어요. 자연스럽게 눈이 떠지거나 개운해지는 느낌이 들면 일어나시면 돼요. 다섯 번째, 절대 스마트폰 보시면 안 돼요. 누워서 스마트폰 보시면 목이 더 굽어져요. 그럼 오히려 뇌로 가는 피가 줄어들어서 역효과예요. 그냥 조용히 눈 감고 계시거나 천천히 숨만 쉬세요. 여기까지가 기본 방법이고 이제 특별한 상황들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평소에 위가 안 좋으시거나 신물이 올라오시는 분들은 상체를 더 많이 올리세요. 베개를 두 개 받치시거나 소파에서 반쯤 앉은 자세로 계시면 돼요. 뇌로 가는 피는 조금 덜 늘어나지만 그래도 서 있을 때보다는 훨씬 많이 늘어나거든요. 과식을 하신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고요? 과식을 하셨으면 더더욱 누우셔야 해요. 왜냐하면 과식을 하면 소화하느라 더 많은 피가 위장으로 가거든요. 그러면 뇌로 가는 피가 더더욱 부족해져요. 다만 이런 경우에는 상체를 더 많이 올리시고 시간도 조금 더 길게 사십오 분 정도 계세요. 그리고 중간에 너무 답답하시면 일어나서 천천히 걸으셔도 괜찮아요. 육십칠 세 박영철 어르신이 평소에 과식하는 습관이 있으셨는데 처음에는 밥을 많이 먹고 누우면 더 체할 것 같다고 걱정하셨어요. 그런데 막상 해보시니까 신기하게도 소화도 더 잘 되고 머리도 맑아진다고 하시더라고요. 왜 그런지 아세요? 누우면 위장 운동도 더 활발해져요. 서 있을 때는 중력 때문에 위가 아래로 처져서 움직임이 불편한데 누우면 위가 편안한 위치에 있게 되면서 소화 운동이 더 잘 되거든요. 이제 여러분도 오늘부터 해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하실 거예요. 이러고 있어도 되나? 하는 생각도 드실 거고요. 하지만 일주일만 해보시면 확실히 차이를 느끼실 거예요. 특히 오후에 정신이 없어서 힘드셨던 분들은 정말 놀라실 거예요. 점심 먹고 삼십 분 누워 계시면 오후에도 머리가 맑아서 뭐든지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어요. 이렇게 누워서 쉬는 것도 중요하지만 평소에 목과 어깨 자세를 바르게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해요. 아무리 밥 먹고 삼십 분씩 누워도 나머지 시간에 목을 구부리고 어깨를 구부정하게 하고 계시면 근본적인 해결이 안 되거든요. 여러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어떻게 누워야 하는지만 말씀드렸는데 앞으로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것들과 평소 자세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거든요. 이걸 모르시면 아무리 밥 먹고 누워도 소용없어요. 그럼 계속해서 절대 하시면 안 되는 습관들과 일상에서 목과 뇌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절대 하시면 안 되는 습관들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누워서 스마트폰 보시는 거예요. 이게 정말 최악이에요. 목에 구십 퍼센트 악영향을 준다고 보시면 돼요. 왜 그런지 아세요? 누워서 스마트폰을 보려면 목을 앞으로 구부려야 하잖아요. 그런데 누워있는 상태에서 목을 구부리면 목뼈가 정말 심하게 눌려요. 서 있을 때보다 훨씬 더 심하게요. 육십구 세 이영수 어르신이 밤에 잠이 안 와서 누워서 스마트폰으로 뉴스를 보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하루에 한두 시간씩.
그렇게 하셨는데 어느 날부터 목 뒤가 아프고 어지러워지기 시작하셨어요. 검사해 보니까 목뼈 일 번, 두 번이 심하게 틀어져 있었어요. 거기가 바로 뇌로 올라가는 혈관이 지나가는 곳이거든요. 그런데 이분이 선생님, 스마트폰을 아예 안 볼 수는 없어요. 뉴스도 봐야 하고 가족들 연락도 받아야 하는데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대안을 알려드렸어요. 스마트폰 거치대를 사세요. 요즘은 바닥에서부터 올라와서 삼백육십 도로 조절할 수 있는 거치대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이걸 사용하셔서 스마트폰을 눈높이에 맞춰 놓으시면 목을 숙이지 않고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누워서 볼 때는 침대 옆에 거치대를 세워서 스마트폰이 정면에 오도록 조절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목을 구부리지 않고도 편하게 볼 수 있거든요. 한 달 후에 다시 오신 이 어르신이 선생님, 거치대 사서 쓰니까 정말 편해요. 목도 안 아프고 어지러운 것도 많이 좋아졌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 다리 꼬고 앉기예요. 이거 습관적으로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다리를 꼬면 골반이 틀어져요. 골반이 틀어지면 등뼈도 따라서 틀어지고 결국 목까지 영향을 받아요. 특히 한쪽으로만 자꾸 꼬시는 분들 있으시죠? 오른쪽은 편한데 왼쪽은 불편하다거나 이미 골반이 틀어져 있다는 증거예요. 세 번째, 티비 보면서 목 꺾기예요. 소파에 앉아서 티비를 보는데 티비가 너무 높거나 낮아 각도가 안 맞으면 목을 꺾게 되죠. 이것도 목뼈에 아주 나빠요. 네 번째, 소파에 비스듬히 기대기예요. 푹신한 소파에 몸을 맡기고 계시면 편하시겠지만 이때 골반이 앞으로 밀려나가면서 목이 앞으로 나와요. 그러면 목뼈가 일자로 펴져야 하는데 거꾸로 굽어져 버려요. 다섯 번째, 식탁에서 구부정하게 앉아서 드시는 거예요. 밥 먹을 때 그릇에 얼굴을 가져다 대면서 드시는 분들 있으시죠? 이렇게 하면 목과 등이 둥글게 굽어져요. 이런 습관들을 계속 하시면 목뼈와 등뼈가 점점 더 망가져요. 그러면 뇌로 가는 혈관과 신경이 더 심하게 눌리게 되고 결국 뇌 건강이 더 나빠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앉을 때는 엉덩이를 의자 깊숙이 넣으세요. 그리고 등받이에 허리를 대고 앉으시되 너무 뒤로 기대지는 마세요. 골반 위에 머리가 오도록 똑바로 앉는 게 가장 좋아요. 스마트폰을 보실 때는 눈높이까지 들어 올리세요. 목을 숙이지 말고 스마트폰을 눈높이로 가져오는 거예요. 처음에는 팔이 아프시겠지만 목 건강을 생각하면 이게 맞아요. 티비는 눈높이에 맞춰서 설치하시고 만약에 높이를 바꿀 수 없으면 의자 높이를 조절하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한 시간에 한 번씩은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아무리 바른 자세로 앉아도 한 시간 이상 같은 자세로 있으면 목과 어깨가 굳어져요.
일어나셔서 화장실 가시거나 물 한 잔 마시거나 아니면 그냥 방 안을 한 바퀴 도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일, 이 분이면 돼요. 칠십 세 정순덕 할머니가 이 방법들을 실천해 보셨어요. 이분이 평소에 소파에서 티비 보는 걸 좋아하셨는데 자세를 바꾸고 한 시간마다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셨어요. 한 달 후에 오셔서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목 뒤가 훨씬 가벼워졌어요. 그리고 밥 먹고 누우는 것과 함께 하니까 오후에 정말 정신이 또렷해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이 나쁜 습관들을 하나씩 고쳐보세요. 한꺼번에 다 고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천천히 바꿔나가시면 돼요. 제일 먼저 고치셔야 할 건 누워서 스마트폰 보는 거예요. 이것만 안 하셔도 목 건강이 많이 좋아질 거예요. 그 다음에는 앉는 자세를 바꿔보시고 마지막에 한 시간마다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시면 돼요. 이런 습관들을 바꾸는 게 왜 중요한지 아세요? 근본 원인을 해결하는 거거든요. 아무리 좋은 치료를 받아도 아무리 좋은 약을 드셔도 계속 목과 등뼈를 망가뜨리는 습관을 하시면 소용없어요. 하지만 이런 습관들을 고치시고 식사 후에 누우시는 것까지 함께 하시면 뇌 건강이 정말 많이 좋아지실 거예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어떻게 실천하실지 그리고 언제부터 효과를 보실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 모든 걸 어떻게 실천하시면 되는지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첫째 주에는 식사 후 누우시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하루 세 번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점심 한 번만 해보세요. 점심 드시고 삼십 분 누워 계시는 거예요. 이것만 일주일 해보셔도 오후에 정신이 훨씬 또렷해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둘째 주에는 아침, 점심 두 번으로 늘려보세요. 저녁은 나중에 잠들 시간을 고려해서 하시거나 안 하시거나 하셔도 돼요. 셋째 주부터는 나쁜 습관 하나씩 고쳐보세요. 제일 먼저 스마트폰 거치대부터 사시는 걸 추천해요. 그리고 누워서 스마트폰 볼 때 거치대 사용하시고 앉아서 볼 때도 눈높이에 맞춰서 보세요. 넷째 주에는 앉는 자세를 바꿔보세요. 엉덩이 깊숙이 넣고 앉기, 한 시간마다 일어나서 걷기 이런 것들 말이에요. 이렇게 한 달만 해보시면 확실히 달라지실 거예요. 칠십삼 세 송현자 할머니가 정확히 이 순서대로 하셨어요. 처음에는 이런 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하고 의심스러워 하셨는데 일주일 후에 전화를 주시더라고요. 선생님, 점심 먹고 누우니까 정말 오후가 달라져요. 한 달 후에 다시 오셨을 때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계시더라고요. 선생님, 깜빡깜빡하는 것도 많이 줄었고 머리가 맑아져서 뭐든지 할 수 있어요. 친구들한테도 다 알려줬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실 거예요.
단 하루만 해보셔도 차이를 느끼실 거고, 일주일 하시면 확신이 서실 거고, 한 달 하시면 완전히 달라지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이런 방법들은 꾸준히 하셔야 해요. 며칠 하시다가 좀 좋아진 것 같네 하고 그만두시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요. 우리 뇌 건강은 하루아침에 나빠진 게 아니잖아요. 수십 년 동안 조금씩 조금씩 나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좋아지는 것도 시간이 필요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효과는 바로바로 느끼실 수 있어요. 첫날부터 뭔가 다르네 하실 거고, 일주일 후에는 아, 이게 정말 효과가 있구나 하실 거고, 한 달 후에는 왜 진작 이걸 몰랐을까 하실 거예요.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우리 나이 되면 비슷한 고민을 가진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여러분이 먼저 해보시고 좋아지시면 그걸 보신 분들도 따라하게 되실 거예요. 저는 사십 년 넘게 뇌 환자들을 봐왔지만 이런 간단한 방법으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좋아지시는 걸 보고 정말 놀랐어요. 복잡한 수술이나 비싼 약보다도 이런 생활 습관 바꾸는 게 훨씬